잠시만요.
네.
다시 동물 냄새. 당신 그래서 고양이 먹었지?
네. 그러니까 알고 먹은 게 아니라.
큰일 났네.
네.
앞으로는 남자는埋めません。
あなたの娘もなんじゃ埋めません。
名前がなくなるようにされています。それが고양이の罰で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네.
다시 동물 냄새, 동물 냄새.
동물 냄새요?
네.
아, 네네.
잠시만요.
응, 동물 냄새.
음, 네네.
그리고 ちょっと悪いもの連れてきていますよ、今ここに。
나쁜 게 묻어서 왔다고요?
네.
아, 뒤에서 막, 뭔가 귀신들이 막 있나요?
귀신 아니고 제가 봤을 땐 고양이에요.
제가 지금 그거 고양이 때문에 왔는데.
아, 오늘요?
네네, 맞아요.
네.
저는 고양이가 저희 집안에 지금 뭔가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분?
제가 시골에서 지금 살고 있거든요.
아, 시골
네네네. 네, 남편 만나면서 이제 시골 내려가서 같이 농사를 좀 짓게 됐는데, 시댁 식구들, 남편 집안 사람들, 아빠, 뭐, 이게 부모님들이랑 형제들이랑 다 같이 이게 좀 대가족으로 살아요.
네. 네. 아, 네. 아, 네네. 네.
근데 이제 남편 식구들이 시골에서 이제 오래 사셨던 분들이라서 그런지 그 동물, 그러니까 특히 고양이를 싫어하세요.
음.
아닌가요?
이제 아빠, 남편의 아빠와 그리고 남편의 형, 예, 시아주버님, 시아주버님.
아, 형, 남편 형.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특히나 뭐 강아지들한테는 안 그러는데 고양이를 그렇게 막 재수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아버님이 고양이를 이렇게 때려 죽이셨어요.
네.
죽여 버렸어요?
네, 그러니까는 고양이 보이면 삽으로 이렇게 갖다 막 이렇게 진짜.
아니,
있잖아.
맞아요. 시아주버님은 뭐 농약을 음식에다가 농약 타가지고 이제 막
우와.
그거도 봤어요?
네네.
하지 마세요 안 했어요?
아, 했죠. 제가 진짜 아버님 그러시면은 안 된다고, 그래도 생명인데 안 그러시면 안 돼요. 제가 막 이렇게 말렸는데 이제 저것들은 재수 없는 것들이다.
네.
이게 자기한테 오면은 뭐 자기 뭐 운을 다 뺏어간다 막 이러시면서 다 잡아 죽여야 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몇 년 전부터는 어디서 또 들으셔가지고 고양이가 몸에 좋다고 약으로 해서 드시면 좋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잡아가지고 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탕.
잠시만요.
혹시 아버지 지금 살아있어요?
아니.
그 남편 형도 지금은 또 풀가 진짜 작은 거예요. 그 명가
아, 명.
어.
네, 맞아요. 아버지도 지금 돌아가셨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주버님도 지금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셔가지고 지금 큰 병원에, 대학병원에 지금 계세요. 이게 아버님이 어느 날 이제 또 고양이 또 이제 때리 잡을 이렇게 삽을 치시다가 고양이가 탁 하면서 여기를 물었어요.
네. 네.
고양이가. 그래서 이제 좀 많이 아프셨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낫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심장이 멎으셔가지고 돌아가시고, 그러고 나서 또 얼마 안 있다가 아주버님이 뇌출혈로 갑자기 확 쓰러지시더니 지금은 눈도 못 뜨시고.
큰일 났네.
네, 네, 네,
지금 문제는 그 아버지 형만 아니에요. 당신도 문제가 있어요. 혹시 요새는 고양이 소리는
네. 맞아요.
있지.
네, 네.
있어요.
응, 고양이는 가져왔어요.
음,
순서대.
話してきますね。
네, 네.
あなた子供を流産してます？
네,
두 번째 뭐流産してますよね。
네, 맞아요.
지금 다리 하나 있지.
네네.
それが고양이の罰です。
그 저도 이제 이런 상황이 계속 오니까 긴가민가 하게 되다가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고양이 소리가 저는 이렇게 자꾸 계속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게 신경이 이제 예민해져서 이제 아주버님 병간호도 하고 아버님 병간호도 하다 보니까 제가 지쳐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들리는 건지, 그리고 어떨 때는 자꾸 고양이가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막 뒤돌아보거나 이러면은 뭐 눈 마주치는 것 같고 나를 보고 있는 것 같고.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아버지니 마지막 한다.
고양이.
그 고양이는 妊娠してました。
네. 아, 맞아요. 아버님이
で、
당신도その時妊娠してました。
네, 맞아요.
똑같이妊娠してて、あなたは見てても止めなかった。それがあなたがもらった呪いなんですよ。
결혼해서 초반에 계속 말렸는데 아버지, 어머니 그쪽 시댁 식구들은 제 말을 안 들으니까.
だけど
止める方法もあったんですよ。당신 그래서 고양이 먹었지?
예. 그러니까 네.
먹었지?
근데 이게 제가 알고 먹은 게 아니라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이제 유산을 계속 했잖아요. 이게 시댁에서 너 애 생기는 약이다 하고 주신 거예요.
네. 아, 알아요.
응, 그래도
좀 모르고 먹었죠. 나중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받아.
제가 알고 먹은 게 아닌데.
받아요。
당신은 앞으로는 남자는産めません。
あなたの娘もなんじゃ産めません。
선생님.
名前がなくなるようにされてますよ。고양이が何言ってるか聞きたいですか？
제가
苦しかった。痛かった。暑かった。産みたかった。産みたかった。産みたかった。産みたかった。産みたかった。계속産みたかったって言ってるよ。だけどあなたは産んだよね。
제가 근데 알고 한 것도 아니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저로 그러니까 그걸로 끝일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걱정되는 게 이제 그런 벌을 지금 계속 받고 있다면 제 남편이나 특히 제 딸한테 올까 봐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금 잠도 못 자겠고 근데 애도 조금 요즘에 좀 발달이나 좀 뭔가 좀 이상해 보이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뭔가 예민해서 그러는 거지 진짜 지금 아이한테까지 간 건지 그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よそまりついてる。
その妊娠
猫がよそまりお腹にいたんだ。このポルはちょっと難しいよ、取るのは。
어떡해.
そう。
선생님 어떻게 해주시면
잠시만요. 일단 조금만
そう。
싫어요.
됐습니다. これは自然には取れません。
어떤 네네.
첫 번째는 そのポルを塞いじゃう。첫 번째.
어?
고양이を呼んでプジャクの中に入れちゃって塞いじゃうの。
네.
ただ문제는 ポルがなくなったわけじゃないから、ここに入ってるから、もしこれが破けたり出たりとかしたら、もう今度は命がなくなります。
それは
두 번째, 뭐 열심히 기도하고 그 살려주세요.
네네. 네.
つってこう許してくださいっつってごめんなさいってそういうっつって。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やり方があります。結局아버지가殺したのは
네네.
한 마리.
아니에요.
네네. 엄청 많아요.
그래도 엄마는妊娠してる고양이는
네네. 네.
여섯 마리 だからよそまりを上に上げれば엄마は許してもらえるの。
네네. 그럼 다른 저희 남편이랑 애는 괜찮아요?
それをやれば애기も괜찮아요。
그래도 미안하지만
네.
남편, 형, はもう無理。
네.
もうこれはもう今人間じゃないの。
맞아요. 지금 거의.
그러니까 본인, 남편,あと愛、このセミョンを助けるためにどうします？
네.
それやります？
아니면
塞ぎます？自分で決めてください。
저 그러면은 선생님이 좀 이렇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만 좀 이렇게 선생님이 해주실 수.
わかりました。
네네.
指導しましょう。これはあなたが、あなたのせいじゃないんだけれども、あなたがもらったポルなので、これは責任持ってあなたが自分の子供のためにも、その猫のためにも、これは一生懸命指導してください。それやるんでしたら私は助けますので。할 수 있어요?
아, 저 해야죠. 제가 제 딸만 위해 어떻게 잘 된다면, 화만 안 당한다면 어떻게든 뭐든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 다 할게요.
わかりました。じゃあこのポルはあなたの代で終わらせましょう。
제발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